아하. 와우, 이거 좀비 모드도 있네. 어, 여기는 그게 없어. 그 컨테이너. 원래 있었는데.
라플 두 개.
뭐야, 이거 사다리 못 올라가? 오, 여기 올라갈 수 있네. 아씨. 떨어졌다.
어디 보자.
어, 뭐야. 와우. 어이씨, 내 뒤에 좀비.
나 처음부터 좀비가 됐네.
아, 너냐? 오케이. 야, 나 잠깐 잡지 말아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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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씨. <laughs> 못 가네. 이건 그냥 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좀비가 너무 유리한 것 같아.
<laughs>
어. 근데 신화 올라줘서.
오케이. 이게 스나 좀비로 하는 게 더 찾기 쉽기 때문에 좀비가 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제 한번 찾아보자. 어떻게 가는지.
이거 재밌겠는데, 이거 숨바꼭질.
어허. 이걸 세이프 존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
어, 세이프 존, 저기 아닐까?
아니야.
저기, 천장에 올라갈 때 있잖아.
야, 잠깐만, 나 뒤질 것 같아. 오케이. 떨어졌다.
천장에 보면은, 거기는 못 올라올 것 같아.
어.
방어만 잘하면.
어, 그러게.
사다리도 딱 한 개 있고 올라갈 때. 사다리.
좋네. 오, 여기 방어 진짜. 근데 이걸 방어를 똑바로 못하네. 얘들이.
어,
자, 잘 가라. 이거 한 개만 있는 거면 진짜 편하거든. 여기 세이프 존이 없나 보다. 세이프 존이 없어, 세이프 존.
어.
야, 저거 뚫기 쉬울 것 같다. 아, 이씨. 개. 여기로 가서, 아, 못 가네. 야, 여기 꼈어. 너 죽음?
세이프 존을,
야, 여기 좋다. 잘 가요. 오케이.
어디 보자.
나이스 킬.
저 지붕은 안 되나? 유리지붕.
어?
유리지붕.
뭐가?
세이프 존.
세이프 존? 아까 저기 내가 뚫었다고 했다니까? 아까 내가 뚫었어, 아까.
아,
야, 야, 여기가 꿀이네, 여기가. 여기는 미니건 들고 방어만 잘하면 깨겠다.
아, 그러게.
다음에 미니건 들고 한번 와보자. 어? 여기 올라갈 수 있는데? 지붕으로? 어? 잠깐만. 야,
쿼런틴이라서 생긴 거 아니야?
나 따라, 아, 그런가? 그때 없었어?
어, 없었어.
그래?
아마도. 그런, 그런 거 같아.
따라와봐. 야, 한번 가보자, 한번. 지하를 넘어서 하면 악어가 나온다. 이렇게, 이렇게. 킹콩, 여기 튀기 모드 잘해야 되겠다. 야, 여기 아니잖아, 여기 아니잖아.
어, 저기.
<laughs> 낚였다. 여기, 여기지, 여기. 이게 원래 여기 뚫려있지?
어, 뚫려 있었어.
여기, 여기지, 여기. 오케이.
달려라. 오케이, 이거 뚫어주고. 여기 가면 뭐가 있지? 오!
아,
이거 원래 없나? 야, 저 새끼 죽이러 가자.
아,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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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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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떨어지자. 유인해.
어,
여기로 유인해, 여기로.
나이키. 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야, 이거, 이거 못 올라오게 조심해야 돼.
야, 이거 깨지네?
어?
아닌가?
뭐가 깨져?
바닥. 아, 아닌가?
아예 안 깨져, 안 깨져.
안 깨져? 다행이네.
어, 야, 좀비 온다, 좀비 온다. 야, 술탄, 야, 여기, 여기 빨리 와, 빨리 와. 아이, 바보들.
아,
나이스 킬.
야, 수류탄 간다.
저 새끼 죽이고 가야 돼.
아싸! 자폭, 자폭.
어?
좋았어.
어, 나이스 킬. 근데 난, 난 죽었지, 저거. 오케이, 야, 쟤 잡으러 가자. 아이고. 나머지 두 마리는 어딨나. 어. 이건 세이프 존이 없네.
여기 있네.
어디? 오케이. 저기 맵이 거긴가 보다.
이게 바로 피어, 피어.
이게 넘어갈 수 있나?
하하하. 여기로 와.
여기 가네. 어?
완전 가까이서.
오케이. 여기구만. 이 근처네.
어, 뒤로, 뒤, 뒤로, 뒤로.
어? 아, 여기도 갈 수 있어? 잘 가. 오, 오, 여기 봐봐.
그리고,
오, 맵이 진짜 괜찮다.
아, 렉 걸려, 와. 렉 걸려.
아, 봐봐.
화방,
쟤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죽었네.
아이고.
네.
그래도 두 마리는 죽였구만.
아하.
<laughs> 어디 갔죠?
Follow, follow, follow me.
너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니? <laughs>
어? 뭐가?
너, 저기 있구나.
어, 일로와, 일로와. 우리 한번 방어해보자.
그래.
여기는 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어.
아이고. 안 되네.
저 누가 좀비야?
뒤로 가야지 할 수 있구만.
Follow, follow me. 한풍구 하자, 한풍구.
그래. 아이, 꼈어.
왜 이렇게 살쪘어? <laughs>
다리가 낀 거.
아, 그래? 허벅지 근육 키우지 말라니까.
<laughs>
허벅지, 야, 야, 여기 좀비 있어, 좀비 있어.
어, 뭐야.
좀비가 있네.
어, 진짜 네 뒤에.
어, 여, 어, 유리창 깨진다.
네 뒤에.
야, 이거 유리창 깨지는데?
어.
야, 쏘고 있어, 쏘고 있어. 잘 가.
아이씨.
저기 개피다. 야, 계속 쏴, 계속 쏴.
내가, 내가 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케이. 나이스 킬.
아, 뒤에.
오, 깜짝이야. 저리 가라.
헐, 난 떨어짐.
난 살아요, 형.
헐, 미친.
나이스.
미친, 미친, 이건 아니잖.
예, 개굿, 개굿, 개굿. 살았어.
나 피좀.
살았짱! 오, Warlord 사망. Warlord를 지켜라. <laughs> 어?
그거까지 미친.
좀비다, 좀비다. Warlord를 지켜라. 코바 안녕. 안녕.
쏘지마.
야, 일로와.
쏘지마, 좀.
아이고, Warlord 사망.
저번에 렉 걸려.
나이스 킬. 개쩌는데?
하왕 때문에 지금 렉 걸리고 난리 났네.
<laughs>
크미 꿀조사였구나.
야, 하방으로 잡네. 야, 되게 뛰다.
크미가 못 꿀자. 응.
아하.
그래서 렉 걸리는 거야.
야, 이거 인간이 진짜 유리하네, 여기는.
어. 세이프 존이다, 저희가.
어, 여기가 제일 꿀이네, 꿀. 빠바바. 뒤져라, 이것들. 나이스. 빠라바빠.
Round start.
음.
이, 다른 곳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 코바야, 따라와봐. 여기에 사다리가 있었어, 분명. 여기로 가고, 점프해서, 여기 점프하면, 못 가네.
Seven, six,
어.
<laughs> 못 간다?
three, two, one.
음. 여기 방어도 괜찮겠다. 톡해야지. <laughs> 오, 오. 야. 아!
이.
깜짝이야.
히히.
야, 야, 다른 애 있었잖아. 다른 애 쫓아가지. 야, 저 새끼 죽이러 가자. 저 있다, 저 있다. 일로와, 일로와. 어? 왜 죽으러 오니?
어.
<laughs>
지하로 가볼까?
어, 개필 형들이네.
여기 지뢰 조심해야 돼.
어. 이런 거 전 지뢰 밟으면 끝이거든.
유리가 깨질 줄이야.
어, 여기 유리 다 깨지네.
저 안에.
근데 엘리네이션에서 안 깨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것만 깨지는 건가? 어? <laughs> 아, 떨어지네.
<laughs> 자살하는 거 봐. 이거 잘못 쏘면 안 되겠다. 죽네.
어디지?
와우.
어.
와.
철근만 밟고 간다거나.
어허.
철근만 밟아요, 저렇게. 어.
어, 어, 야, 이거 안 깨진다, 이거. 와우. 개, 짱, 쩐당. 짱이당.
<laughs> 그런, 일깨워 벌써.
오, 오진다.
어, 어, 어딨니, 얘들이.
그러면은, 어? 그거 한풍구 갈 때 굳이 저 사다리로 안 가도 되겠다.
어, 이렇게.
그냥, 어, 깨고, 위에서 점프.
어.
어우, 진짜 잘 깨부시네. 얼라리?
우리 세이프 존 미리 먹으러 갈까? <laughs>
좋아. 이거, 이것도 되겠는데?
세이프 존 못 지켰구만, 이번에.
으흠. 철근을 한번 타봐야 되겠어.
Round start.
어.
음, 여기 어디냐? 아, 거기구나. 여기 한번 타고, 아이고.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벽 탄 다음에, 점프 안 되네. 빠라빠빠, 빠바바바바빠빠. 난 좀비가 아니여.
그렇구나.
아하. 내 뒤에 좀비가 있는 것 같아.
천장 멀쩡함.
야, 안 깨져?
천장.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졸라, 졸라 때려야겠다, 야.
여기 있는 모든 유리는 다 깨져.
아, 야, 빨리 깨자, 빨리 깨자, 빨리 깨자.
그래.
아이씨, 왜 이렇게 안 깨져? 나이스.
앞에.
쏴, 쏴, 쏴. 저리 가, 임마.
가끔 뒤에도 오는 경우가 있어.
떨고! 꺼정! 와, 진짜 안 떨궜네. 죽, 죽음. 야, 다른 거 다 부셔. 어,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온다. 오케이.
그렇지.
빨리 유리 다 깨야 돼, 깨둬야 되겠다.
늦게 깨진다, 진짜.
그러게. 반탕유리인가? 반탕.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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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좀비, 좀비.
오케이.
<laughs> 지하로 떨어지는데? 옆으로 밀면 되겠다.
그렇지.
집에. <laughs> 총알이 없었어. 총알이 없었어, 총알. 아, 맞다. 아까 너무 난사했구나. <laughs> 와우, 이메 쿼런틴도 괜찮네. 거부야, 거부야. 반갑다. 신컨을 보여주마. 헐. <laughs> 그렇게 삶의 미련이 없었니? 아! <laughs> 뭐야, 왜 떨어져? 얍시자리 한번 찾아봐야지.
오케이. 여기.
길이, 그쵸, 주보 고수들만 가야 되는.
<laughs>
<laughs> 심한 고수.
신칸고수.
진짜.
어디에 갈 수 있을까? 이렇게? 아, 이제 못 가네.
우리 여기 세이프 존. <laughs>
오케이. 어어어, 어, 야, 왜 바주카포 왜 이렇게 했어? 개쩌네.
아, 저거. <laughs> 단풍 바주카.
어. 바주카포 진짜 아픈데?
단풍님 되게 세.
어허. 뒤집, 뒤집 뻔했어. 뒤로 돌아서 가야 되겠다.
알피지보다 센 것 같아.
뭐야. 나 죽은 걸로 돼 있었나봐?
어? 헐.
뭐지?
Round
어?
와.
여기 뭐 있다.
오, 이리 올라오자.
뭐야, 이거. 왜 해놨어? 올라가지도 못하는데.
<laughs> 밟고, 나 밟고 올라와봐.
페이크인가?
나 밟아봐.
eight, seven, six,
오케이. 지려 밟고 가, 가시겠소. 아, 못 가네, 못 가네.
안 되네.
어, 이거 왜 있는 거지?
one.
오, 여기 세이프 존이다. <laughs> 여기가, 여기가 세이프 존 되겠다, 이러다가.
어.
여기 컨테이너 두 개를 방해해야 돼, 그래.
아, 여기 괜찮다. 아, 여기는, 여기로 와, 여기. 여기가 방어할 수 있네, 여기.
음.
근데 이거 너 오른쪽에서 긁으면 죽겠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이거, 이거.
어, 어떻게 올라왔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어, 그거 뭐야? 깨부셔, 깨부셔, 깨부셔. 여기가 세이프 존인가? 설마?
아니다, 이거.
아니지. 아니, 아니야.
극하다, 이건.
야, 코브야 따라, 튀자.
어딨어?
여기.
아유, 렉. 렉 이거 뭐야.
뒤에 쫓겨온다. 쟤 쫓긴다, 쫓긴다. 이 틈에 가자. 아이고, 죽으셨고요.
나, 나 스태미나 빨리. 야, 이거 왜 이래?
<laughs> 너 왜 이렇게 렉 걸려? 컴퓨터가 꾸지구만.
아, 이거 화랑 때문에 그렇구나.
어, 하방에 렉 진짜 심해.
화랑 있는 데로 안 가야지.
와, 진짜 안 깨진다.
그거 트래커 나이프로.
어, 그걸로 파세 써야, 아! 뒤집 뻔했네.
아이고.
어, 여기 괜찮은데? 여기다 깨고 가야 되겠다.
야, 좀비 너무 많은데, 아래?
어디? 괜찮아.
오른쪽에.
여기서 튀지 뭐. 일단 맵은 벌써 외웠어.
어, 그래. 나도. 어느 정도.
어허. 어, 좀비 온다, 좀비 간다, 좀비 간다.
거기 어디야?
여기 사다리.
거기도 세이프 존이야? <laughs>
아니야, 여긴 세이프 존 아니야. 금방 털릴 거야, 아마. 올라가야 되겠다. 쏘고 있어. 뒤에서, 아. 칼빵에 불랑게.
아, 여기는
음.
힘들어.
그래?
잘 떨어져, 너무.
<laughs> 갖고 놀아야지, 쟤.
올라가서, 어디 보자.
예, 좀비 없지?
어, 올라오네.
존나, 존나 잘 올라온다.
계단은 잘 올라와.
어.
안 올라올 수 없어, 계단은.
어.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계단.
Hello, man. 쫓아오길 기다린 다음에. 하나, 어디 갔어? 떨어졌네.
이거 유리는 다 깨지 말자.
아. 음, 다 깨져.
다 깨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몇 개만 이렇게,
다음에 할 때는 중요 부분만 깨자고.
어.